유난히도 캄캄한 밤에 나 홀로 너를 생각하네. 이런 기분 설명할 수 없어. 원래 이맘쯤 너와의
그냥 이 정도 단차가 낮은 계단은 약간 조금 좀 쉽죠. 근데 문제는 단차가 높은 겁니다. 한 번 더 연습해 볼게요. 리듬을 잘 맞추셔야 돼요. 리듬을 이렇게 리듬을 이렇게 리듬을 잘 맞추시면서, 예.
이렇게 잊혀진다면 다시 사랑할 수 없을 것 같아.
금방 저거는 좀 쉬운 편에 속하고요. 문제는 계단 턱이 높은 건데 일단 조금씩 연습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
사랑한다는 말 너무 부족했던 너에게 내가 너무 잘못한 것 같아. 너와 나의 다른 생각이 결국엔 우리를 서로 갈라섰게 만들었어. 근데 왜 이런 얘기를 하게 된
<clears throat> 일단 다른 데 가서 좀 연습 좀 해볼게요.
어쩌다 너와 나 왜 이렇게 끝난 건지 너를 기억하면 난 가슴이
이것도 힘드네요.
어쩌다 너와 나 이렇게 잊혀진다면 다시 사랑할
겨우 성공했네요. 야, 어렵다.
말은 해줘야 하는데 내 마음 변하지 않았다고.
출발할게요.
모든 게 오해야. 내 얘기를 들어주길 바래.
리듬 실패. 실패. 근 4년 만에 다시 계단 타기 하는 거라, 옛날 감이 잘 안 나오네요.
요번에 리듬을 잘 탔는데 중심 이동이 앞쪽으로 너무 빨랐어요. 계단 타기는 중심 전후 이동을 잘 하셔야 돼요. 성공했네요. 이제 성공했으니까 조금 더 높은 단계로 한번 가볼게요. 힘들다. 그래서 이 3단 계단을 성공하면 이제 평화교원 계단 타기는 이제 마스터를 다 하신 거예요. 계단 7개짜리 3층으로 되어 있는데, <clears throat> 요거 부산에서 요거 성공하시는 분 손가락 안에 듭니다. 저도 오늘 뭐 한 4년 만에 다시 도전을 하는데 연습을 좀 하다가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솔직히 떨립니다. 조금 이 각도도 만만치 않은 게 옆에서 한번 보실게요. 이거 뭐 순간 경사도도 이거 뭐 장난 아니죠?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이것도 계속 연습을 해야 늘지. 그리고 힐도 몇 개 박살 내야 됩니다. <clears throat> 쉽지가 않네요. 될 것 같은데 안 되네. 이게 하루 만에 이루어지는 게 아닌 것 같아요. 연습을 해야지 되지. 네, 겨우 성공을 했고요. 그래도 옛날 그 타던 감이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. 이 계단 타기 요령은 뭐 물론 뭐 기본적인 이게 이 정도의 각도로 올라갈 수 있는 뭐 파워는 필요하실 테지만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, 중요한 거는 이 계단을 타고 갈 때 이 리듬을 잘 타셔야 돼요.
계단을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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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고 가실 때 리듬을 잘 타시면서 초반에 계단을 올라갈 때는 약간 무게중심이 뒤에 있어야겠죠. 안 그러면 앞에 쳐박히니까. 약간 뒤쪽에 무게중심이 있다가 요게 어느 정도 올라가고 나면 무게중심을 앞쪽으로 하셔야 돼요. 앞쪽으로 안 하면 앞바퀴가 들려 버리니까 이때는 무게중심을 앞으로 하시고 극하극필 한다는 요령으로 이게 페달을 가슴으로 당기면서, 그죠? 일로 올라왔으면 올라왔죠. 그 다음에 2층 계단에서도 다시 무게중심을 살짝 뒤로 한 뒤에 앞바퀴를 올려놓고 난 다음에 다시 또 페달링으로 부드럽게 리듬 타면서 페달링 하셔야죠. 그리고 요것도 마찬가지로 중심 이동을 잘 하시고 페달링을 잘 하셔야 돼요. 이게 뭐 말로는 설명이 쉬운데 직접 하기는 이게 쉽지가 않은데, 하여튼 오늘은 뭐 이렇게 많이 실패했지만 성공을 했습니다. 이제 뭐 휠셋도 몇 개 뭐 박살날 각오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. 옛날에는 막 6개도 타고 올라갔었는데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집으로 복귀할게요. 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 알았어.